인간
인간이 어딨어, 육 번 문장.
아니, 안전 안전한 수칙을 따르는 것은 심각한 부상으로부터 널 보호할 수 있다.
응? 응. 그치. 여기서 일단은 목적어에 해당되는 게 누구야?
You.
그치. 보호할 수 있는데 너를 이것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다. 어, 삼형식 문장이네. 그 다음에 칠 번도 어, 스티븐 잡스님이 얘기한 거 진서가 해봐. 창의성은?
창의성은 창의적인 사람들이 사물과 경험들을 연결한다.
어, 창의적인 사람들이 뭐 하는 거다?
연결한다.
어, 뭐랑?
사물과 경험들을.
음. 음, 여기서 지금 보면은 connecting의 얘들 역할이 뭐야? 밑줄 치세요. 창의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 창의적인 사람들이 뭐 하는 거다?
연결.
이런 걸 얘들아 뭐라 그래? Creative people. 잘 봐봐. 이 보어는 얘거든요. 창의성은 연결하는 건데, 자, things and experience. 어떤 사물과 경험을 연결을 하는 건데, 누가 연결하는 거야?
창의적인 사람들.
창의적인 사람들이 연결하는 거야. 자, 요거 잠깐만 문법 설명할게요. 어, 여기서 장, 소리? 준영이 다 끝났니? 다 끝났어? 어, 어.
신발이랑 양말도 박힌 줄 있죠? 신발 양말.
박힘줄러브 아니야 너.
아, 아니 신발 검은 색깔 그 챗지피티 나이키에다가 양말 퓨마였다니까? 살짝 살짝 반시야 반시.
아,
이진서 오늘 이거 끝나 아 수학은 안 했지.
몇 시간 바로
시다.
안 들려?
자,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여기서 위로 올라봐. 자, 우리 이거 문법 개념 중에서 이거 의미상의 주어 하나 체크해야 되거든? 자, 얘가 ing라고 하는 어, 현재 분사가 의미상의 주어라는 걸 취급할 수 있는데 여기서 의미상 주어가 창민아 뭐야? 너 들어봤어? 의미상 주어?
들어만 봤어요.
아, 들어만 봤어?
예.
봐봐.
볼, 볼.
응?
아니, 볼 맞지 않아요?
아니, 이 문장의 주어는 누구야?
어, 몇 번 문장이요?
칠 번 문장.
Creative.
Creativity.
그치. 근데 봐봐.
예.
이 connecting을 하는 주체가 누구야? Creativity야 아니면 creative people이야?
Creative people.
그치. 자, 의미상의 주어라는 건 뭐냐면 ing나 to부정사를 하는 주체를 말해. 이 앞에 있는 문장의 주어랑 달라, 얘들아. 자, 그래서 이런 걸 준동사라고 하죠. I 동사에다 ing 붙이고 뭐 pp 붙이고 뭐 to부정사 붙이고 이러면 준동사잖아. 이 준동사는 얘가 동사에서 왔기 때문에 얘도 주어를 가질 수 있는데 얘가 무슨 주어다? 이름이 붙어 있어. 의, 미, 상, 의 주어예요.
이상하게.
오케이? 그러면 창의성이라고 하는 건 누가 연결하는 거다? 창의적인 사람들이 연결하는 거다. 뭐를? 사물과 경험을. 자, 그래서 이거를 해석할 때 너의 포인트가 뭐냐면 어, 의미상의 주어도 결국에 주어기 때문에 해석을 어떻게 해야 돼? 누구누구? 가 이렇게 해야 돼. 이 문장에서 칠 번 문장이 제일로 중요하다, 얘들아. 요거. 자, 그래서 의미상의 주어도 주어기 때문에 은는이 가로 해석하는 거를 포인트로 잡을 거야. 그리고 자, 여기에서 음, 삼 번 문장 가보자. 그러면 삼 번 문장 잠깐 예시 가볼 거야. 자, 그 사고의 원인은 뭐야? 누가 너무 빨리 운전해서야?
운전자가.
그치. 그럼 여기서 의미상의 주어 찾으세요.
드라이버.
옳지. 드라이버가 뭐 한 거야?
너무 빨리 달려.
그치. 너무 빨리 달린 거지. 이런 걸 의미상의 주어라고 하는 거야. 자, 그래서 의미상의 주어는 일단 일반 명사가 의미상의 주어가 될 수 있고 만약에 대명사가 들어가게 되는 경우는 자, 여기 봐봐. 어, 명사에 소유격 형태도 들어갈 수 있어. 어, 소유격. 요거 체크해서 소유격 너희 뭔지는 알지? I의 소유격 뭐야? 너니?
E.
어? me요?
My.
아, I, my, me, mine구나. 아, my요.
갑자기 지금 I, my, me, mine 이제 추억 돋는다. 그치? I, my, me, mine.
아.
You는요?
You, your, you, yours.
<laughs> 왜 이렇게 우리 수준이 낮아졌냐? 이 정도는 아니,
아니, 나 맨날 이렇게
창피하다.
우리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야, 지금 내일 모레 고이 되는 애가 I, my, me, mine, you, your, you, yours. 소유격이 뭔데? 그 중에 하나가 소유격이잖아.
Your, your,
Your,
음. 그는 그
our. 아, 아, 아. His. <laughs> 이상한 거 있다,
아, 내가 혹시나 해서 물어봤거든. 아, 소유격 이거 혹시 형태 안 하고 살짝 떠봤는데 지금. 근데 그녀의.
her.
헐.
어, 그치. 그러니까 소유격의 형태로 써야 돼. 대명사가 만약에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거면. 그래서 아, 의미상의 주어 자리에 들어갈 거면. 그래서 대명사는 소유격의 형태로 오고 일반 명사는 <laughs> 일반 명사는 그렇게 이렇게 그냥 일반 명사 쓰시면 돼요. 어, 그래서 드라이버가 운전을 너무 빨리 하는 게 그게 사건의 뭐다?
아니.
원인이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넘기세요. 팔 번. 자, 팔 번에 일단은 뭐 우린 이게 뭐 괄호 안에 뭐가 정답인지보다 해석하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찬민이 팔 번.
Different food를 어떻게 해석해야 하죠?
다른 음식들을 시도해보는 거.
아, 다른 음식들을 시도해 보는 것은 우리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 다양한 문화를 즐기는.
근데 왜 우리에게라고 해석해?
아, 우리
우리가 뭐 하는 걸 도울 수 있다?
우리가 다, 다양한 문화를 즐기는 데 도움이 돼 있다.
응. 응. 걸 도울 수 있다.
네.
어. 얘다 쌤이 하나 들은 얘기가 있는데 너희가 해석 테스트를 볼 때 그냥 단어 암기한 거 가지고 대충 때려 맞추는 느낌이다라는 어떤 피드백을 어, 받은 게 좀 있어요.
아, 피드백이요?
음. 이게 단어만 그냥 대충 해서 그냥 그거 가지고 하려고 하지 말고 문장 전체를 곱씹어보고, 그치? 너희 걸 만들어 오는 게 숙제야. 알았지? 그치? 그래서 가려보고 어, 해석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게끔.
전 잘해요.
응?
저 쳐다보지 마세요. 저 잘하는데.
음, 아니, 얘기하는 거 아니, 뭐, 누가 누구라고 얘기 안 들었는데, 좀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단어만 하지 말고 문장을 연습해 오세요. 자, important thing, 중요한 건 뭐야? 기회를 잡는 걸 두려워하지 않는 거.
아니,
그치? 그래서 not being afraid. 오른쪽 이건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십 번에 나영이 왼쪽, 오른쪽.
오른쪽.
그치? 해석.
둘 중에 뭐예요?
응?
투표 아니야?
어, 투표하는 거 아니야?
오른쪽이 나오지도 않았어요. 그치? 알아야 되는 단어라는 거지. 투표를 하지 않는 것은
아니면 항의가 아니라
음, 막 저항하고 막 항의하고 이런 게 아니라 항복하는 거야.
항복이다.
내가 투표를 안 하는 건 그 사람한테 항복하는 거라고요. 그치? 그래서 투표를 안 한 사람들은 결국에는 거기에 항복하는 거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 not A but B에다 이거 중요하지. A가 아니라 B다.
B.
요거가 강조하는 거지. 항복하는 거다. 자, 그 다음에 십일 번도 나에게 해봐.
요리의 첫 번째 단계는
음.
모든 재료를 준비하는 것이다.
그치. 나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오른쪽.
근데 얘도 명사고 얘도 명사인데 왜 오른쪽만 정답이야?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서.
그렇지 않아? 아니, 얘가 명사잖아, 둘 다. 왼쪽도 명사고 오른쪽도 명사인데 뭔 차이일까? 왼쪽은 얘들아 그냥 tion으로 끝나는 일반 명사고요. 얘는 ing로 동사에 ing를 붙여서 ing로 끝나는 무슨 명사야?
동명사.
여기서 동사의 성질이 있는 건 뭐야? 왼쪽, 오른쪽?
모르.
오른쪽이지. 동사의 성질을 띠고 있는 건 얘잖아. 동사만이 얘들아 뭐를 가질 수 있어?
목적.
목적어를 가질 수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목적어를 데리고 다니는 명사는 일반 명사는 안 돼. 동명사밖에 안 돼. 얘는 동사에서 온 거니까. 됐습니까? 그래서 정답이 오른쪽이야. 대충 때려 맞춰서 오른쪽이 아니라. 됐습니까? 어, 그거 체크 하나 해주시고. 자, 그리고 나서, 자, 십이 번이요. 자, 요거 정답만 빠르게 한번 해볼게. 자, 이거 예원이 갈 거야.
플래닝.
그치, 플래닝. 자, 그래서 미리 계획하는 건 여기서 ing 붙이셔야겠죠? 자, 너한테 굉장히 시간에 대한 통제력을 준다. 그 다음에 십삼 번은 예원이 십삼 번도.
Having.
맞아. have에다 뭘 붙여야 돼?
아니.
그치. 너무 많은, 자, 그 설탕을 먹는 거는 이런 거에 이르게 만들 수 있다. 그 다음에 십사 번은 음, 여기서 내일을 위한 최고의 준비는 오늘 최선을 다하는 거다. 그럼 쌤 여기서 질문. 얘가 이, 아, 이 문장에서 your가 하는 역할이 얘들아 뭐야? Doing your best. 하는 건데 누가 최선을 다하는 거지? 내일을 위한 최고의 준비는 누가, 그치, 너의 최선을 다하는 거다.
너가
어, 이렇게 your best. 너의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 요 정도로만 해석하시면 되고. 그 다음 십오 번에 cloning이라고 하는 게 나여가 뭐래?
세포나 유지해가
응, 여기서 지금 뭐가 들어가야 돼? create에다 뭘 붙여야 돼?
ing.
그치, creating. 어떤 복제를 하는 거겠지. 살아있는 물체를. 자, 예를 들면 이런 것들. 자, 넘길게요. 자, 그 다음 거에 이제 목적어 ing. 얘다 너희 이거 밑에 있는 거 별표 하나 칠 거고, 동사에다가 오른쪽에 목적어 자리에 ing랑 to부정사가 둘 다 오는 동사들이 좀 정해져 있는데 너 이거 중일, 이 때 하는 거야. 근데 여기에서 너희가 주- 주목해줘야 될 건 ing가 목적어 자리에 오면 창민아 어떤 뉘앙스야?
과거,
음, 그치. 과거고 to부정사가 오면 어떤 뉘앙스?
미래,
미래. 그쵸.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그 remember ing는 언제 한 걸 기억하는 거지?
과거에 한 걸.
그치. 과거에 내가 그거 한 거 기억하는 거. 내가 어, 나 예전에 쟤 만났는데 그거. 그치. 이런 거를 기억하고 있는 거고. 근데 앞으로 내가 뭘 한, 해야 할 걸 기억하고 있으면 그때는 to를 붙이는 거야. 어, 이 뉘앙스 차이가 엄청나요. 영어에서. ing를 쓰면 remember ing는 예전에 했던 걸 기억하는 거고 to부정사는 앞으로 할 걸 기억하는 거야. 그 forget 다음에 ing가 오는 것도 과거에 내가 했던 걸 깜빡 한 거야. 기- 기억 건 약간 건망증 같은 느낌인 거지. 그 다음에 to부정사는 그거 해야 되는데 까- 깜빡한 거. 둘 다 건망증이 한데 예, 예전에 한 걸 잊어버렸는지 아니면 앞으로 내가 할 걸 깜빡했는지 그런 뉘앙스라고 보시면 되고 regret ing는 과거의 일을 후회 동그라미 쳐. 그리고 regret to는 앞으로의 일을 유감스러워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막 그 면접 지원했는데 떨어뜨려 놓고 아, 말씀드리게 돼서 유감입니다 이런 표현 하잖아. 그치? I regret to say that 이러면서 내가 말하는 거가 앞으로 좀 유감스러운 일이다라고 표현하고 싶을 때 I regret to 부정사를 써요. 그 다음에 try ing는 뭐야? Try ing? 시험 삼아 하는 거고 try to는 노력의 뉘앙스인 거 아시죠?
노력하는
어, 이 뉘앙스 차이 좀 잘 챙겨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밑에 갑니다. 나뭇잎들이 지금 어디서 떨어지기 시작했다? 그렇지, 너무 쉬워.
나무에서
육 번에 여가 시간에 난 친구들하고 놀고 음악 듣고 운동하는 거 좋아한다. 목적어에 쭉 들어가 있고. 칠 번 문장에 나는 집에서 잠자는 것을 뭐하지 못해서?
끝내지.
그치. 너희 모두한테 해당되는 얘기 아니야? 그래서 내가 어디서 자야 돼?
학교에서 그
어, 학교에서 자야 돼. 그치, 그 말이야. 여기서 목적어에 해당되는 게 얘들아 뭐야? 이미 그치, 색깔로 표시가 돼 있긴 하지만 그치, sleeping의 목적어고 그리고 두 번째 문장에서 목적어는 어딨어?
여기 I have to go when I'm sleeping in school.
Sleeping.
응, 그치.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 있잖아, 지금. 전치사. 얘 on 뒤에 있는 것도 목적어다, 얘들아. 너희가 전치사 뒤에 있는 ing를 목적어로 착각하지 않, 어, 이거 목적어라는 걸로 잘 모르는 경우가 있는데 얘 전치사 뒤에 있는 것도 목적어니까 체크 하나 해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넘겨서 팔 번 갑니다. avoid 얘들아 뭐야? avoid 목적어 자리야? 일 초 문제인데 이거.
Make.
Making.
응, 그치. 그 다음에 mind 얘들아 뭐야?
Stay.
꺼리다.
그치, 꺼리다. 약간 꼽냐? 약간 이런 느낌이야. 꺼리냐? 약간 이런 느낌. Mind you staying. 그럼 don't your parents mind you staying out so late? 이거 해석해봐, 진서야.
너의 부모님이
응. 응.
너가 늦게 들어오는 것을 꺼려하지 않니?
늦게까지 나가 있는 것을?
아, 나가 있는 걸 꺼려하지 않니?
그치. 꺼리시, 안, 별로 이렇게 안 꺼려하셔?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어. 자, 그 다음 십 번 don't give up. 자, give up 뒤에는 지금 예원아 왼쪽, 오른쪽.
왼쪽이.
해석해봐.
너의 꿈을 추구하는 걸 포기하지 마.
그치. give up ing. 그 다음 십일 번에 찬민이.
Not studying.
그치. 해석하세요.
나는 항상 항상 열심히 공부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후회하고
응.
있다.
어, 구애를 해오고?
뭐 있다.
그치. 그럼 일단은 이거 중학생 때 내가 열심히 공부하지 않았던 거.
네.
자, 이거 언제의 시점이야?
과거의 시점이요.
그치. 과거에 내가 공부를 안 했던 거. ing 동그라미 치고 과거라고 쓰세요. 공부를 내가 아 그때 열심히 했었어야 됐는데 안 한 것을 그 지금 내가 항상 후회오고 있다. 원래 항상 후회하면서 하게 하는 거죠. 그치? 뭐 안 했던 것을. 십일 번에 not studying이 정답이고 그 다음에 십이 번에 이거는 나에게 뭐 했어? 나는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읽었던 게 기억나는 거야. 읽었던 거. 뭔가 과거의 뉘앙스 같은데?
Reading.
응, 그건 뭐야? To read, reading이야?
Reading.
Reading. 자, 그 다음에 삼 번에 I will never forget. 나는 잊지 못할 거야. 나가 뭘?
Hearing.
그치. 이 노래를 앞으로 들은 거야? 아니면 들었던 걸 잊지 못하는 거야?
들었다.
그치. hear에다가 ing.
I
자, 그 다음에 십사 번에 자, 요거 진서. 어떤 사람들은 put off가 얘들아 무슨 뜻이야?
미루다.
어, 미루다.
Making.
그치. put off making. 결정하는 거를 미룬다. making decision 자체가 결정하다잖아. put off라고 하는 표현 중요하니까 체크 잘 외우셔야죠. 미루다 얘들아 이거 바꿀 수 있는 단어 뭐야? 미루다. P로 시작하는 거 두 개 얘기하세요. 아니다. P가 두, 두 개가 아니구나. P 하나, D 하나.
Delay.
응, delay. 그리고 P로 시작하는 거.
Push.
밀어버리는 거야?
그건 그냥 미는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왜
약간 뭐, 뭐
그건 그냥 내가 너를 등을 밀면 그게 push인 거고, 그치? 이거는 약간 일정을 미루는 거야.
시간 같은 거.
포, 포.
후, 오.
Postpone?
그치. 맞아. Push가 아니고 postpone. 맞아. Postpone하고 delay가 같은 표현이죠? 체크하세요. 자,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 의사결정하는 걸 자꾸 미룬다는 거죠. 어, 뭔가 더 많은 정보를 찾, 찾다가. 자, 그 다음에 계속 눈을 너가 굴려. 그러면 찾게 될 거다. 여기에서 keep 다음에 목적어 자리에 나가 뭐가 들어가야 돼?
음,
음, roll, ring.
음.
그치. 여기에서 roll에다가 ing 붙여줘야겠지. 됐습니다. keep ing. 자, 목적어를 조금 더 훑어봤고, 자, 이제 전치사의 목적어 별표 왕별 치세요. 사실 앞에 있던 건 다 쉽고, 이제 고딩은 이 전치사의 목적어 중요하죠. 자, 전치사 뒤에는 무조건 얘다 뭐가 와야 돼? 명사가 밖에 뭐다. 그래서 일반 명사가 오거나 아니면 동사를 명사로 고치면 어, 동명사. 자, 그리고 어 중요한 표현 많이 나오네. 얘다 by ing에서 어떻게 해야 돼?
함으로써.
In spite of.
불구하고.
어, 그리고 look forward to ing는 기대하다.
기대하는.
그 다음에 be used to ing. 이거 엄청 많이 헷갈리지. 봐봐. Be used to ing. 이거 발음이 뭐랑 일단 ing 발음 그냥 있는 그대로 해봐. ing.
ing.
잉.
네.
잉숙하다. 이렇게 해요.
예? 와우.
어, 되게 유치하지만 아, 내일 아침에 생각나.
절대 안 까먹겠다.
어, 되게 참신한데?
절 절대 안 까먹겠는데요?
몸, 어?
절대 안 까먹겠어요.
어, 진짜 안 까먹어. 아니야, 근데도 까먹는 애들 있긴 한데, 아, be, I'm used to ing, 잉숙하다. 어, 이렇게 외우세요. 잉익. 그치? 이렇게 하다. 그 I'm used to getting up early. 이러면은 나는 뭐 하는데 익숙하다는 거야?
일찍 일어나는.
일찍 일어나다 익숙하다는 얘기야. 이렇게 해석해야 돼. 나는 뭐 일찍 일어- 일어나는데 나는 사용됐다 이러고 있어, 애들 해석하면. 어, 근데 여기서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면은 뭐뭐 하는데 사용된 건데 얘는 이 ing가 오면 익숙한 거야. 그쵸? 익숙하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냥 used는 뭐야? be동사 빠지고.
저번.
어, 그치. 그럼 I used to get up late. 늦게 일어나곤 했다. 너 요즘 방학이라 패턴 깨졌지, 너?
아니요?
어?
아니요, 아니요. 지금 완전 칼같이 지금.
오, 그래? 지금 보통 때랑 똑같이 일어나?
네.
학교 다닐 때랑?
네.
나 여기도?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어.
여덟 시엔.
어, 여덟 시. 어, 아주 새, 바른 어린이네. 바른 어린이의 삶을 살고 있네.
저 오늘 열 시 일어나요.
예원이는?
저 아빠가 깨워요.
그, 그때 그, 아, 일부, 아, 그러니까 오히려 깨우셔? 어, 더 자고 싶어도? 그래. 그냥 너희가 어차피 여름방학도 짧잖아. 겨울방학은 조금 루틴 느슨해져도 기니까 상관없는데 여름방학은 짧은데 막 새벽하고 완전 바뀌게 살면은 나중에 학교 가면 엄청 힘들지. 이제 이 주 있다가. 이거는 뭐야? Prevent, stop, keep from. I. 이게 완전 제일 중요하지. 내신에 맨날 나오는 표현. 어, A가 뭐 하는 것을? 이거 말고 다른 동사 있는데 또 막다. Dis로 시작하는 거.
다들 동태눈으로 또 쳐다보고 있죠? 칠판? 어, 지금 다 동태, 동태 넷이야, 지금. Is discourage. 막다. 뭐랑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어?
Encourage.
왜 그 표정이 썩어 있냐, 진짜? 이게 표정이 약간 discourage 보더니 표정이 썩었는데 encourage랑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어?
맞죠?
그렇지. encourage 격려하는 거고 discourage는 낙담 시키고 하지 말라고 하는 거야. 제일 시험에 많이 나오는 표현이니까 체크 잘 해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넘겨서 찬민이 사 번 해석해.
넌
응. 시험 준비됐어?
달걀을
어, 좀만 기다려. 어.
넌 달걀을 깨지 않고서는 오믈렛을 만들 수 없어.
응. 그치. 오믈렛을 만들 수 없다. 그 다음에 오 번. 찬민아 쭉 해봐.
넌, 넌 교복을 입는 것에 대해서 어, 찬성하는지 반대하는지.
음, 찬성하니 반대하니. 너무 중요해. 전치사가 for는 찬성의 뉘앙스고 against는 반대의 뉘앙스이기 때문에 너 교복 입는 거 찬성에 반대해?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그 다음에 육 번 나여기.
음, 규칙을 따르면서 걷는 것을 배우지 않고
배우지 않고. 그리고 you learn by doing.
걸으면서 넘어지는 것을 더 배운다.
그치. 그러면서 배운다. 어, you learn by doing and by falling over. 계속 넘어지고 넘어지면서 그렇게 배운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칠 번에 이거 예원이가 씨씨티비가 뭔데? is used.
공공을 안전하게 유지하고 범죄를 조사하고.
그리고 범죄를 예방하고 그리고 어, 조사하는 거.
아, 예방하고 조사.
그치. 그것에 사용된다. 넘기지 마시고요. 병렬되는 거 찾으세요. For maintaining 하고 병렬되는 거 밑줄 쳐.
For preventing.
하나 더 있잖아.
아, investigate.
그치, 이렇게 세 개. 어, 이런 것도 이제 하, 뭐니, 내신 어법이라면 ing 병렬 같은 것도, 어, 일단 밑줄 쳐놓으면 좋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넘겨서 팔 번, before make. 너무 쉬운데? before 뒤에다 이게 전치사도 되고 접속사도 되기는 해요. 근데 만약에 you가 있었으면은 정답이 뭐야?
Make.
make야. 근데 you가 없잖아. 이거 쌤이 내신할 때도 맨날 얘기하는 거잖아. 접속사가 사라지면 뭐로 바꿔야 돼?
Making.
어, making up. 자, 그래서 너희의 어떤 마음을 결정하기 전에 모든 선택할 수 있는 거를 생각해봐. 구 번에 이거 진서 해석해. Everything will be okay.
모든 것은 괜찮을, 곧 괜찮아질 거다.
음.
그것에 대해 걱정하는 것, 걱정함을 불구하고.
누가 그것에 대해서 걱정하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내가. 그치. 이런 거 무슨 주어?
의미상 주어.
그치. 의미상의 주어는 무슨 격으로 표현?
무슨 격이요?
음. 선생님 아까 말했잖아.
주격. 아, 소유격.
소유격.
I의 소유격은 뭐?
My.
그치. 그래서 정답이 뭐?
오.
My worry.
어, my worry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됐어, 얘들아? 이렇게 응용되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그거에 대해서 걱정하는데도 불구하고 괜찮아질 거야. 자, 십 번도 진서.
나무에 앉아 있는 새는 절대로
Afraid. 뭐 하지 않아?
두려워하지 않는다. 나, 나뭇가지가 부러지는 것을.
어. 그치. 여기서 의미상의 주어가 누구야?
Branch.
그치. Branch. 또 이거 저번에 다른 반에서 이거 <laughs> 해서 브런치 먹는 거 있잖아. 그치? 어, 그렇게 해서 <laughs> 아침 식사, 그치?
와, 짱나다.
어, 그래서 내가 엄청 꼽줬거든. 그치? 너 계속 하루 종일 얘기했어. 야, 브런치! 막 하면서. Branch 뭐야? 가지가. 이런 거 무슨 주어야? 얘도 전치사 뒤에 얘들아, 얘가 ing가 지금 들어가자.
의미
breaking 이렇게 연결되는데 이런 거는 의미상의 주어라고 표현한다. 너무 중요해. 의미상 주어. 저는 의미상의 주어 위주로 많이 낼게요. 다음에 시험 올 때. 자, 그리고 나서 십일 번에 I'm looking forward to.
information.
그치. 여기서 to가 무슨 to야?
전 기사.
그래서 이제 ing가 와야 되는 거지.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자, prejudice, 편견은 우리가 뭐 하는 걸 막아? prevent A from. 그치. 여기서 보는 걸 막으면 C에다가 뭘 붙여야 돼?
I.
ing. 예원이 십삼 번 정답 뭐 했어?
Doing.
아, 그치. doing. 너는 왜 계속 하- 혼자 하려고 하는 거야? insist on 밑줄 쳐. 얘 무슨 뜻이야?
뭐뭐를 고정, 고집하다.
어, 자꾸 주장한, 원래 insist만 단독으로 쓰면 뭐 주장하다 이런 느낌인데. 그러니까 얘도 어쨌든 주장의 느낌이긴 하죠. 혼자 하겠다고 막 하는 거잖아. 주장하는 거잖아. 그래서 너 왜 자꾸 혼자 하려고 해? 뭐 하지 않고? 다른 사람하고 나누지도 않고.
나누다.
자, 근데 십사 번에 노력해야 된다. Put more effort into 이거 뭐 했어?
Search.
Pre preserving.
Preserving.
그치. 자, 그 다음에 십오 번 찬민이.
Being.
습관을 기르는데 모든 것에 감사해야 하는 습관을 길러라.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넘겨서 마지막 거. 자, 요거 왕별 세 개 쳐.
어, 드디어.
어, <laughs> 뭐 찢을 정도, 그치? 아주 격하게 별표를 치셨나봐요.
어, 어.
Being 피피. 얘다 being 피피랑 having 피피 차이가 뭐야? Being 피피는 뭐야? 동작을 하는 거야, 당하는 거야? 수동.
당하는 거,
당하는 거.
어, 되는 거잖아.
당하는 거.
Being 피피. Having 피피는 본, 근데 어 하는 거 맞아.
하는 거, 하는 거. 어,
능동이야. 그것까지 맞아. 근데 ing에다가 have 피피를 붙였다는 건 현재 완료 우리 생각해봐. 현재 완료는 뭐랑 뭐를 연결해주는 시제였어?
과거랑 현재.
그치. 그러면 having 피피도 뭐랑 연결되겠어? 과거랑 연결되겠지.
과거랑 음.
그래서 having 피피는 본동사보다도 예전에 벌어진 걸 말하고 싶어. 과거에서부터 본 거는 having 피피를 써요.
정말 많이 나오죠. 자, 그 다음에 it is no use ing 뭐뭐 해봐야 소용없어. 뭐 시험 많이 나오는 거, 뭐 spend 시간 ing 뭐 하면서 낭비하는 거. have difficulty ing 내신형 표현이 되게 많이 나와 있네. be worthy ing 뭐야? be worth ing 뭐뭐 할?
가치가 있는.
be busy ing는 어, 뭐뭐하라 바빠 이런 느낌.
바쁜.
자, 사 번 갈게요. 사 번을 찬민이 해석해봐.
아, 더 빠른 조치가 승객을 아, 승객들을 구했을 수도 아, 구했을 수도 있었음을 부인할 수 없다.
어, 잘했어. 자, 부인하지 못해. 자, 여기서 that이 무슨 역할 하는 거야? 이 대, 접속사, 대명사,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
관계대명사?
그러면은 선행사가 있다는 거야?
네.
어디?
아, 없어요, 없어요.
음.
아, 네.
뒷문장이 완전.
맞네요.
그러면 무슨 that?
접속사
접속사 that. 그 다음에 오 번 갈게요.
언제 오셨어요?
어, 도현이 언제 왔어?
세 시요.
어? 너 두 시라고 그러지 않았어?
세 시라고 적어놓고 갔는데.
어제 조교쌤이 세 시라고 적어놓고 가셨다고?
네, 네, 네.
아, 그랬어?
근데 저 네 시에 삼촌 결혼식이 있어서 가야 되거든요.
응. 응.
지금 가도 돼요?
응. 좀 이따 오 분 있다 볼 거야. 어. 그 다음에 오 번 갈게요. 오 번 이거 어, 나역이 해석해봐.
테이블이나 샌드에 왕따 시키거나 왕따 당하는 사람이 없다는 것을 있다는 것을 부인했다.
그치. 그 다음에 육 번에 양심 없는 삶은 예원이 가봐.
인간의 것이라 불리셔.
그치. 양심 없는 삶이라고 하는 거는 인간의 것이라고 불릴 만한 가치가 있다, 없다? 없다. 그치. 그리고 칠 번에 진서. 부모님은?
부모님은 첫 해를 걷고 말하는 걸 가르치고
그치. 신생아 때는 우리한테 가르쳐 주시지. 걷고 말하라고. 근데
나머지는 앉아서 조용히 있으라.
<laughs> 그치. 여기서 the rest는 얘들아 무슨 뜻이야? 신생아 때만 말하라고 하고 너 이제 나머지 때는 좀 조용히 해 막 이렇게 많이 말씀하시잖아. 시끄러워지면. the rest가 무슨 뜻이야? 나머지
나머지.
시간 동안에는. 그치. year가 생략됐잖아. 그래서 first year에는 이런 걸 가르치고 나머지의 어떤 날들 동안에는 앉아서 이렇게 조용히 하라. 공부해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하신다는 거지. 자, 그 다음에 팔 번에 feel like 쉽네 이거는. I feel like 그치.
Feeling.
No use.
Crying.
그치. 십 번에
Being interrupted.
interrupted. 그러면 예원아, 이거는 방해를 하는 걸 싫어하는 거야? 방해 받는 걸 싫어하는 거야?
사람들,
그치. 방해 받는 걸 싫어하는 거죠. 근데 누구에 의해서 방해를 받는 걸 싫어하는 거야?
사람들이
어, 그치. 사람들이 지금 말을 하고 있는, 우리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을 때 그 사람들에 의해서 내가 방해받는 게 굉장히 싫다는 거고. 자, 그리고 어, 십일 번에 maybe sometimes 요 문장을 참여해석해봐.
아마도 가끔 아, 아마도 때때로 우리는 누구 누군가로부터
응.
저 pre 아 pretend to be lost 먼저 해석해야 돼요.
응, 아마도 가끔씩 우리는 길을 잃은 척 한대요.
네.
뭐를 소망하면서?
희망을 희망을 찾기를.
응. 응, 누군가에 의해서 발견하는 희망이야, 발견되는 희망이야?
발견되는.
그치, 여기 목적어 있어, 없어?
없죠.
없잖아. 그럼 정답 being found, finding이야?
Being found.
그치, 수동이 돼야겠지. 목적 없으니까 수동이 되는 거야. 누군가에 의해서 내가 발견되지 않을까? 어. 자, 그래서 누군가의 어떤 도움의 손길을 바라면서 때로는 길을 잃은 척 하기도 한다는 거지. 이해됐어? 어, 도움의 손길이 필요할 때. 자, 그 다음에 거의 다 왔어. 십이 번에. 자, 나는 학년 초에 친구들 사귀는데 문제가 있다. I have a problem.
Making.
그치, make에다가 making. 그 다음에 십삼 번에 이거 찬민이.
Life.
응.
Living.
너의 제한된 시간을, 그치. 다른 사람들의 삶을
낭비하면서.
어, 살면서 낭비하지 마라. 그치. 그 다음 십사 번에 이거 나여기.
Preparing.
음, 준비하느라 바빴다. prepare에 뭐 붙여야 돼?
ing.
어, preparing. 그 다음에 예원이 십오 번. 정의는 is worth. 그치. 싸울 만한 가치가 있다. fight에다 뭘 붙여야 돼? ing. 됐습니까? 이거 리뷰 테스트 안 하신 분은 다 하셔야 돼요. 쉬는 시간 반납 빨리 하세요.